파이 에이치엑스가 공통이지? 파이 에이치엑스 묶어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남고 파이 에이치엑스 나가니까 더하기 이 남지? 맞지? 요것은 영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x는 영 아니면은 얼마? 이게 영 돼야 되니까 그지?
삼분의
삼분의 이네. 근데 영이 되면 돼, 안 돼? 안 되지, 이 범위에서. 그지? 영은 어차피 길이라서 영 되면 안 돼. 하나 나왔지, 하나. 얘가 바로 뭐? 극대값일 거고 쟤가 뭐? 바로 최대값. 그래서 x는 삼분의 이일 때 부피가 음, 브이엑스가 최대가 된다. 이렇게 쓰면 되지. 맞아. 응? 그 다음 팔 다시 육. 요 그림, 그림만 그릴까? 뭐 설명은 돼 있으니까. 지금 y는 x제곱 여기고, 그지? y는 x제곱. 그 다음에 a라는 점이 요쯤에 있지? a 삼 콤마 영. 그 다음에 그 위에 움직이는 동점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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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요거를 t랄까? t, 그럼 t제곱 되겠지? P, t제곱, t, t제곱. 그래서 P하고 A, P하고 A를 잇는 거리의 최소값, 요거, 요 거리 L, 거리의 최소값. P가 어디 위치할 때 저게 최소값이 되냐? 음. 어디 위치하면 최소에서? 이쯤 오면 최소가? 아니, 이쯤? 이쯤? 그 최소일 때 P 값을 구해봐야 되겠지. 네? 그러면 이제 거리 공식을 세워야 돼. 엘티, 엘티, 엘티. 그러니까 T에 따라서 길이의 식. 그 다음에 그 뭐야? 그래서 미분하겠지, 당연히. 미분. T에 관한 엘티. 어때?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이거 음, 루트 해가지고 뭐야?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삼 마이너스 t, 그지? 삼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
T 제곱 T 제곱 네 제곱.
t 제곱을 또 t 네 제곱이네. t 네 제곱. 그래. 그지?
어차피 지금 루트 안에 값이 최소값이면은 전체 값도 최소값이지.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할까? 제곱을 해주면은 이 루트가 벗겨지지. 요거의 최소값을 찾자고 그냥. 그지? 요거의 제, 최소값. 요거의 최소값. 그래서 어, 이것의 최소값을 찾자. 최소값을 찾자. 이거 일단 전개해주면 어때? 전개하면은 음, t 네제곱 맨 앞에 쓰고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 되지. 그 다음에 뭐 하면 돼? 얘 미분. 미분. 미분하면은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이 티 마이너스 육. 그지? 이거 뭐 되는 거? 영 되는 거 찾아볼까? 이로 묶어낼까? 이로 묶어내면은 이 티 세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고. 이거 인수분해 되나? t 얼마 넣으면 돼? 일 넣으면 되나? 일 넣으면 되나? 그러면은 이하고 t 마이너스 일하고 이제 조립제법에서 찾아줘야 되겠네. 이, 그 다음에 영, 그 다음에 일, 마이너스 삼. 얘를 누구로? 일로. 그럼 이가 그대로 내려와서 일은 이, 합하니까 이, 곱하니까 이, 합하니까 삼, 곱하니까 삼, 영 됐네. 그래서 뒷부분이 이, 맞지? 이엑스, 이엑스가 아니고 이 티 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이 티 더하기 삼은 영 이렇게 되지. 맞나? 자, 요거 영 대 안 돼? 이쪽 가로? 근태야? 이쪽 가로 영 대 안 돼? 요거 요거? 왜?
그 앞에가
음, 이, 얘는 영 되지? 응. 얘는 영 되고 얘는 영이 안 돼. 왜? 왜 영이 안 되지? 이거 완전 제곱식인가? 아닌가? 이거 판별식 쓰면 어때지? D가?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 영보다 작지? 위로 붕 떴다는 거잖아. X축이랑 맞나 안 맞나? 안 맞나? 이게 영보다 커. 얘 영보다 커. 영보다 커서 안 나와. 자, 영 되는 T값이 뭐밖에 없지? 일 하나밖에 없잖아. 요거 일 하나밖에. 걔가 바로 뭐라는 거지? 극소값이고, 응, 최소값.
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t가 일일 때 어, 최소 값이다. 그러면은 p의 좌표는 얼마가 돼? 일 일이므로 거리 L은 뭐가 되지? 일 일이랑 삼 영 사이 거리니까 얼마? 루트 오, 오 아닐까?
네, 네.
맞지? 요, 요게 일 일이니까 요 두 점 사이 거리가, 그지? 사 더하기 일이니까 루트 오지. 요게 최소값이야. 됐네. 팔 단원 끝났네. 여기까지 할까? 네. 칠 단원, 팔 단원. 많이 문제 많이 풀었네. 여기까지 하고. 에... 워크북 다 했나? 다 했나? 지금 매겨줄게. 워크북만 줄래? 유제는 지금 숙제 안 했지? 유제 다 했나? 다 안 했지? 유제 지금 풀어봐. 안 풀었으면. 워크북 지금 매겨서 나눠줄게. 유제 지금 풀어보고.